안녕하세요. 친절한 금융 쉬운 경제를 진행하고 있는 SNU금융연구소의 정승우 소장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셋째 주 어, 금융 기사들을 통해서 경제 이슈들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번 한 주는 어떤 기사들이 좀 나왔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가 임의대로 선택한 기사니까요. 뭐 일단 기사들 한번 쑥 봤더니 일단은 이제 미중 요즘 무역 경쟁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이슈 아닙니까? 그래서 중국의 기준금리 또 인하에 대한 내용 한국경제신문에 십일월 이십일일자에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매일경제 십일월 십팔일자에 늙어가는 은행, 인건비 급증, 생산성은 뚝. 그래서 한국에 있는 은행들의 어떤 경쟁력이 어떨지에 대해서 지금 걱정하는 이러한 내용들이 나오고 있고요. 아이고. 기준금리 인하 한 달 만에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조금 내렸답니다. 조금. 그래서 매일경제신문에 십일월 십팔일자 그런 기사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한국경제 종합부동산세 폭탄 고지서가 이제 좀 나온다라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연말에 되니까 세금에 대한 이슈들이 가장 큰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요번에 이제 디엘에프니 디엘에스가 좀 큰 문제가 좀 터지지 않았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고위험 상품 규제가 지나쳐서 온 고수익 은행 상품은 씨가 마를 듯 했던 어떤 그거에 대한 반대적인 이야기들도 좀 기사가 좀 나온 것 같습니다. 요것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하나씩 하나씩 살펴볼게요. 일단 한국경제 십일월 이십일일자 기사인데요. 어, 중 새 기준금리 또 인하 추가 유동성 공급 시사인데요. 중국 인민은행이 이십일 사실상 기준금리 역할을 하는 일 년 만기 대출 우대금리 엘피알이라고 그러네요. Loan Prime Rate를 영 점 영오 퍼센트포인트 낮췄다. 올 들어 지난 팔월과 구월에 이어 세 번째 내린 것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역전쟁의 경기 둔화 가속되면서 일 년 만기 대출 우대금리가 좀씩 낮춰지고 있다라는 내용인 것 같은데요. 일단 이강 인민은행장은 전날 금융기관 관계자들과 대출 현황을 주제로 한 간담회를 열고 계속해서 경기 조절 정책을 강화하고 대출이 실물 경제를 돕는 힘을 키워야, 어이구 죄송합니다. 키워야 한다는, 아이고 이거 키워야. 어, 이기, 이강 인민은행장은 전날 금융기관 관계자들과 대출 현황을 주제로 한 간담회를 열고 계속해서 경기 조절 정책을 강화하고 대출이 실물 경제를 돕는 힘을 키워야 한다고 강조했다. 전문가들은 이 같은 발언을 추가 유동성 공급을 시사한 것으로 평가하고 있다. 이 은행장은 또 각 은행이 더욱 적극적으로 기업의 싼 금리로 대출하라고 공개 메시지를 발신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중국도 어렵긴 어려운가 봐요. 뭐 전 세계적인 흐름이다 보니까. 그래서 어, 중국도 추가 유동성 공급을 시사하고 있다라는 측면에 대한 기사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늙어가는 은행, 인건비 급증, 생산성 뚝이라는 내용인데요. 어, 매일경제 십일월 십팔일자 기사입니다. 어, 올 들어 이제 사 대 은행, 케이비, 국민, 신한, 우리, 케이비, 하나은행 삼 분기 실적 보고서를 분석한 내용인데요. 일단 인건비로 뭐 사조 삼천사백이십삼억 원을 지급했다. 이는 지난해에 비해 오 점 구 퍼센트 증가한 것이다. 그 다음에 올해 유달리 인건비가 급증한 것은 금융노조의 임금 인상 요구, 작년 최대 실적에 따른 성과급 지급, 금융당국 일자리 창출 압박에 따른 채용 유지 등이다. 우리나라 금융기관들은 사실은 정부의 입김을 굉장히 많이 받을 수밖에 없는 역할이고요. 그 다음에 대부분의 수익이 예대 마진에 집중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은행에 대한 생산성이 계속 떨어지고 있다는 것과 이런 것들이 계속 큰 문제로 작용하고 있었어요. 일본 같은 경우도 그래서 일본의 은행들도 많이 좀 구조조정이 됐었죠. 그런 것들처럼 아, 은행이 좀 늙어가고 있다. 새로운 어떤 성장 동력을 밝혀야 되는데 이게 또 이것과 연결되지 않습니까? 하나 연계되는 부분은 일단은 금융당국 어, 요 내용인데요. 사실은 이제 십일월 십팔일자 한국경제신문 고위험 상품 규제가 지나쳐 연 오 퍼센트 이상 고수익의 은행 상품은 씨가 마를 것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일단은 이번에 했던 그 여러 가지 디엘에프, 디엘에스 같은 재발 방지에 따라 가지고 은행 영업 창구가 이런 식으로 바뀐다라고 합니다. 일단 예적금 창구와 펀드 판매 창구가 분리된다라는 거고요. 고위험 사모펀드 판매는 전면 금지, 녹취 설명, 순례 제도 등 투자자 보호 정치의 강화, 불완전 판매 시 최대 오십 퍼센트 징벌적 과징금, 오이엠 펀드 개발 요구 시 제재 같은 이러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난도 금융투자 상품이란 것은 어, 일단 도입 취지는 디엘에스 사태 재발 방지를 은행 공모펀드 중심 판매 채널로 전환하고 어, 가치평가 방법 등은 투자자가 이해하기 어렵고 원금 손실 가능성이 최대 이십, 삼십 퍼센트 이상의 상품을 고난도 금융투자 상품이다 라고 했고요. 사례로는 구조화 상품, 신용연계증권, 주식연계상품, 수익구조가 시장 변수에 연계된 상품, 씨디에스 등 기타 파생형 상품들을 고난도 금융투자 상품이라고 정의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들 상품은 이제 주가지수, 금리, 환율 등 일정 범위 내 움직이며 짭짤한 수익률이 보장되는데 구간 벗어나면 원금을 까먹는 구조가 사실은 디엘에스, 디엘에프 같은 거였었군요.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이제 은행들에서 서비스를 받을 때 그동안에는 이런 내용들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아, 요즘 금리가 너무 낮은데 수익률 괜찮은 펀드 어떠세요? 이렇게 해서 이제 가입하시는 경우도 되게 많았었는데 이런 것들이 전면 금지된다는 거죠. 이거와 대한 반대도 이렇게 운영을 했었대요. 운영했었는데 사실은 되게 번거롭죠. 예금 뭐 이렇게 갔는데 펀드 가입하려면 또 다른 데 번호표 뽑아서 가야 되니 원스톱 서비스에 따른 제공이 안 되다 보니 이게 굉장히 불편하지 않겠느냐라는 얘기도 있고, 또 그만큼 너무 쉽게 은행들이 좀 이러한 복잡한 금융상품을 어, 은행은 사실은 되게 안전하다고 대부분은 믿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은행에 있는 그 직원분들이 하시는 얘기들에 굉장히 신뢰감을 갖고 하다 보니 이러한 사고가 터진 것 같아서 일단은 좀 그런 과정들이 중보적인 어떤 과정을 좀 시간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이제 기준금리 인하가 한 달이 넘었는데요. 주택담보대출이 금리가 소폭, 소폭 내렸다라는 내용입니다. 신규 코픽스 기준 영 점 영이 퍼센트포인트 하락했다라는 매일경제 십일월 십팔일자 기사입니다. 코픽스 자금조달 비용 지수는 어, 일단 코픽스 금리는 은행에서 신규 조달하는 뭐 대출, 은행 정기예금, 그 다음에 변동금리가 반영된, 예금금리 인하가 반영된 상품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에 따라서 일단 자금조달 비용 지수 기준 코픽스 금리가 조금 좀 낮춰졌다라는 내용들이 하나 기사로 나와 있어서 하나 준비해 봤습니다. 일단 오늘 기사 내용들, 이번 주 기사 내용들 좀 정리해 보면 종합부동산세 폭탄 고지서 이제 나온 내용인데요. 국세청이 최대 육십만 명에게 발송할 듯한데요. 일단 이게 좀 가장 큰 이슈 아닙니까? 사실은 뭐 대상자들이 급증한 원인으로서는 일단 최고세율이 이 퍼센트, 아, 이거는 이제 기사 내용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국세청이 이십 일 고가주택 소유자 등 오십만에서 육십만 명에게 종합부동산세 고지서를 일제히 발송했다. 최고세율이 작년 이 점 영 퍼센트에서 올해 삼 점 이 퍼센트 대폭 상향됐는데 그동안 집값이 많이 뛰었기 때문에 종합부동산세 부담이 급증했을 것으로 추산된다는, 집값이 뜨다 보니까 거기에 따라 가지고 이렇게 많이 상승이 됐다라고 합니다. 종합부동산세 매년 유월 일일 기준으로 주택이나 토지를 갖고 있는 개인이나 법인을 대상으로 매기는 국세입니다. 세율이 올해 영 점 오에서 삼 점 이 퍼센트 높아졌는데, 어, 예전에 최저세율이 일괄적으로 적용이 됐었는데 이런 것들이 구간을 좀 나눠가지고 신설이 되면서 육억 이하 구간 삼억, 육억 구간이 별도 신설되고 종전 과표 육억 원 이하 세율이 영 점 오 퍼센트만 적용됐는데 이것이 올해부터 삼억 원 이하에는 영 점 오, 그리고 일 주택자에서 다주택자 영 점 육 퍼센트까지, 삼억 원, 육억 원 구간은 영 점 칠에서 영 점 구 퍼센트까지로 조금 좀 세율화돼서 지금 정해졌다라는 내용입니다. 이에 따라서 공시가격이 십육억 원인 서울 강남의 반포 자이 팔십사 점 구칠 제곱미터 소유자 일 주택자 기준 종부세는 작년 팔십육만 원에서 올해 백육십삼만 원으로 이십이억 원인 래미안 대치팰리스는 소유자 이백칠만 원에서 사백삼만 원으로 뛰었을 것으로 추산이 된다라고 합니다. 일단 종합부동산세가 떴다라는 내용이 좀 굉장히 큰 부담이 될 것 같습니다. 세수가 작년에 비하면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 더 증가했다라는 추세니까요. 대신에 이제 조금 좀 줄이려면 이백오십만 원이 넘는 세금일 경우에는 최장 육 개월까지 나눠낼 수도 있다라고 하니까요. 그것도 좀 살펴보시면서 아, 종합부동산세 폭탄 고지서에 대해서 대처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살펴본 기사는 이번 주 살펴본 기사는 중국의 기준금리 인하에 대한 내용, 늙어가는 은행, 은행의 경쟁성에 대한 내용, 그 다음에 고위험 상품에 대한 규제가 너무 지나쳐 고수익 은행 상품 시가 마를 듯 한다는 내용, 기준금리 인하에 따른 주택담보대출의 소폭 인하, 어, 한국경제신문 종합부동산세 폭탄 고지서가 날아왔다라는 내용을 가지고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중간에 제 집 고양이가 잠깐 이해 뛰었는데 뭐 재미있게 이해해 주시고요. 저희 구름이입니다. 그럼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